안녕하세요. 청천 노인호 인사드립니다. 청천의 로또수석TV, 오늘은 번암천에 잠깐 들렸습니다. 오전에 일 좀 보고 국기성 비가 좀 내립니다. 상당히 우산도 준비 안 했는데 비가 많이 옵니다. 제가 쭉 다니면서 여기는 이제 빠뜨렸던 곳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면밀하게 분석해 보고 싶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바람이 막 부니까 이해하십시오. 자, 여러분, 여기 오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암반 테스트를 할 줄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물을 뿌리기 전에 착 어떻게 변할지를 알아버리면 신간 편해버립니다. 평생에. 자, 제가 들어갑니다. 이거 보세요. 자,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섞기 좋습니다. 이거는. <laughs> 온지 삼 분 됐는데 이렇게 보이네. 사이즈도 참 좋으네. 머리가 참 좋습니다. 자, 바쁘니까 출발합니다. 또. <laughs> 암반 테스트가 뭐냐 보십시오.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새해 들어서 처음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 개 있어. 뭐하면 처음 한번 뒤집어 보세요. 이렇게 세 개를 놓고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맨 좌측에 있는 것은 이대로 보시는 돌입니다. 물도 싫어하고 기름은 더욱 싫어합니다. 그러면 저리 퇴치를 해야 되겠죠. 보지 마시고 이렇게 보십시오. 이거는 물까지는 뿌려서 봐도 됩니다. 기름은 절대 싫어합니다. 보세요. 자, 물까지는 제가 뿌려서 보시라고 그랬어요. 틀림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하얀입니다. 여기는 하나만 내가 팁을 드릴게요. 이런 데서 명석이 많이 나옵니다. 첩경이나 문해, 보세요. 이렇게 하얘. 물을 치면 빨갛게 붉게 올라옵니다. 보세요. 이렇게 올라와 버려요. 이렇게. 이것은 죽습니다. 죽어버려요. 오 분 있으면 죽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좌측에 있는 이 돌과 우측에 있는 돌을 한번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것은 물을 뿌려도 그다지 변화가 없습니다. 자, 청천 마을에 맞는지 제대로 찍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큰 변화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측이 암반이 이물질이 많이 들어있는 섞여있기 때문에 죽어버립니다. 보십시오. 그러나 좌측에 있는 건 그렇고 우측에 있는 거 보세요. 우측에 있는 것은 한 일곱 가지 색상이 들어있습니다. 제각기 색깔을 냅니다. 다만 요 노란 부분 이제 중앙 센터에 한 중앙에 노란 그 황금 덩어리가 박혀 있어요. 그 주변만 까매집니다. 그 주변만. 상단이나 하단은 노랗게 변합니다. 보십시오. 자, 보세요. 나를 실험 한번 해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여기는 까맣게 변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아래는 황금이라 있습니다. 보세요. 다시 물 한번. 요, 겨울이지만 제가 손을 담그고 물을 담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중앙은 내가 어두워진다고 반드시 말을 했어. 머리 이 상단과 하단은 황금색으로 변한다 그랬습니다. 어떻습니까? 청천 말이 맞습니까? 그러면 실패가 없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런 건 많이들 가져와서 올리시던데 이런 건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호랑이 같다고 그래서, 아, 지금은 호랑이인데 죽어버린 거 뭐로 보세요. 죽어버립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이거는 황금색이 아닙니다. 홍석도 아니에요. 짝퉁입니다. 보세요. 그렇죠. 안, 전혀 안 올라오죠. 아, 춥지만 손 시렵고 발 시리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기 때문이죠. 그냥 사랑을 받기를 원하면 되겠습니까? 저도 뭔가는 해드리고 찬사를 받아야지. 이런 거는 모함만 좋으면은 여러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절대 안 죽습니다. 청호석의 문양은 하얀 구름이 꼈습니다. 보세요. 절대 죽을 리가 없어요. 안 죽습니다. 이런 거는. 자, 죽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보셨죠? 뻗음이 참 좋습니다. 자보로. 머리도 벗어졌고요. 이걸 물 뿌리면 분홍입니다. 진달래 밭입니다. 보십시오. 석기를 끝내줍니다. 자, 제가 입증해 드리겠습니다. 청천이 맞는지 안 맞는지. 진달래 밭 맞습니까? <laughs> 오랜만에 만나봅니다. Long time no see. 오랜만에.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수마 좋고, 참 흐름 좋고, 선의 유연성 보십시오. 오랜만에 봅니다. 방해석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 이런 돌을 만났네. 욕심나네. 마침 또 오던 비도 멈췄습니다. 오늘 또 역시 석희님이 저를 저버리지 않으셨군요. 뭔가 보여드릴 수 있는 꺼리를 마련했습니다. 보시오. 만나서. 이야, 죽여줍니다. 흐름을 먼저 보시고요. 능선의 흐름 유연하게 잘 뻗어 흘렀습니다. 그리고 추산경이요, 겹경이 봉우리가 몇 개입니까? 산봉우리가 수억만 개입니다. 보세요. 이야, 이건 두껍지 않습니다. 수마 상태를 보시라 그럽니다. 깔, 때깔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을 파본 것입니다. 자, 아, 조짐이 좋으니까 제가 움직임이 바빠집니다. <laughs> 일만 이천 봉, 팔만 구합니다. 법당기. 한 번 홍석이나 색채석에 매료되면 중독되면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드렸던 말씀 기억나십니까? 홍석이라 해서, 황금석이라 해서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다. 똑같은 오석에 까마귀 오자 써서 오석이죠. 또는 묵석이라 해도 됩니다. 먹묵자 써서 질감 좋고 때깔 고운 까만 오석에 하나 더 추가됐다. 색깔이 하나 입혀졌을 뿐이다. 근데 뭘 그리 편을 나누고 가르고 그러냐, 제가 그랬잖아요. 바닥 보십시오. 이것은 이물질 아니라 까만 오석입니다. 다릅니다. 아직까지 봤던 것하고. 그 위에 색깔이 하나 더 입혀졌을 뿐이에요. 볼수록 죽여준다, 죽여줘. 이런 걸 한 점 보면요, 평생 동안 머리에 갑니다. 수석인들은 전혀 보지 못한 수석은 그 사람이 몇백 년을 했든 간에 몇십 년 했든 간에 전혀 접해보지 못한 것을 처음으로 딱 접해보면 오장이 벌렁벌렁하지요. 첩경, 겹쳐질 서부서석 경이 몇 개입니까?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원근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산은 어디가 멀리 있습니까? 그렇죠. 산 꼭대기가 가장 멀리 있습니다. 내 눈으로부터. 그러면 반대로 원근감이 생기는 거 가지고 원근감 했다고 나한테 회장님 맞습니까? 그래요. 그건 던져버리세요. 그랬어. 왜? 원근감은 맞는데 거꾸로 됐더라고. 그거는 거꾸로 원근감이라 안 해요. 그건 잡석이다 그래. 이 큰 문양이 밑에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산 밑에가 있지 산 위에서 찍은 거 아니지 않습니까? 갈수록 작아져야 돼. 산 봉우리가. 정상에서 내려갈수록 산 문양이 커진 것을 갖고 원근감이라고 그러지. 원근감. 여기 또 계곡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여러분 안 보이시죠? 칼라라. 이 부분이 상당히 여기가 휘어짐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보세요. 유연성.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이게. 이것보다 원근감이라고 그래요. 아래가 산이 높아야 원근감이라고 그렇습니다. 갈수록 적어야 돼요. 자잘하게.
이건 뭐야, 참. 제주도 그 초가집에 새끼줄로 엮어놓은 그런 문양이네. 녹인다, 녹여. 애간장을 녹여. 손은 시리지만 황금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습니다. 수마 상태 좋습니다. 그렇죠? 역시 수마 상태가 깔끔하네. 이 정도는 돼야 장수 돈이라고. 조족석입니다. 오랜만에 보네요. 조족이 뭐냐? 세조자, 발족자에서 조족, 새 발바닥 같다 그럽니다. 건폭이 하나 딱 있네. 겨울이라. 이야, 잘생겼네. 건폭 아주 예쁜데 수마가 좋아서 깔끔합니다. 패스. 홍석입니다. 색깔 고습니다. 홍석. 아, 소리도 도 새소리 나는데. 아, 수마가 좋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패스합니다. 참 좋습니다. 색깔이 보십시오. 방해석이 하나도 곁들여 있지 않습니다. 아니, 보십시오. 색깔이 완전 뭐, 뭐 페인트통에 빠진 것처럼 보십시오. 이렇게 생겼어요. 소리가 죽인다, 죽여. 물을 안 뿌려도요, 이 정도니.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황금색. 이야, 호랑이네, 호랑이 봐봐. 이야, 머리 부분하고.
이야, 이거 뭐야? 조용히 해야 되겠는데, 가만가만. 이야, 여러분, 시간 관계상 이제 구경하셨죠? 이쯤에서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